Killmap이야. 뭐가 나오든 all kill 나잖아. All kill map 진짜 그지 같네.
베이비 있다.
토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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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그리고
토끼, 토끼, 토끼.
마부가 있으려나.
토구 그만 나와.
마법 토끼.
마브 안 나, 아, 마브 없.
아, 없다. 너무 좋아.
아, 아까 걔 아니야? 토끼?
마부는 없대, 일단. 아이고.
빈민가 돌아요.
네.
딴 데 갔어요.
네. 일로 와요.
도로에 발전기 하나 있어요. 근데 교수대 쪽에 발전기 3개를 젠된 것 같은데.
발전기 지키는.
아, 여기서 토구 meteor 맞은 기억이 있어서 뼈 아프다. 트라우마 있어. 교수대 나이스.
교대에 돌렸어요? 나이스.
교수대 같아요. 높은 곳에 돌아갔거든요.
갑니다.
정답.
아, 저도 돌리고 싶은데.
야감. 어디? 아, 저기구나.
네, 그 토구 있는 쪽.
에이, 맞겠습니까?
토끼 빈민가 간다.
맞겠습니까?
이제 돌리면 되겠다.
저 쫓아요.
손절하면 말 좀 해주세요.
냉면, 비빔면, 쫄면.
그러면? 아, 그거 다 말, 아니지. <laughs>
돌리면 그만이란다.
밸런시드.
다 해먹네, 다 해먹어.
에이. 오.
맞췄는데?
오, 맞췄는데.
이걸 맞춰?
오, 맞췄는데.
오, 맞췄는데, 오, 아픈데, 오, 아픈데, 오, 아픈데, 오, 님 가만히 있어.
오, 아픈데. 오, 다쳤는데. 오.
치료하지 마. 내가 갈게.
내가 간다. <laughs> 독학자가 간다.
독학자가 간다. 독학자가 간다.
독학자가 간다. 발전기 여유도 있겠다. 지금 독을 풀 때다.
독학자가 가면 독학자가 오고.
어이, 독을 받지 않겠나? 독을 받지 않겠나?
아, 뭐야. 아, 약간 빡빡이한테 받기 싫은데.
<laughs> 다음부터 미남캐로 올게요.
<laughs>
미남캐? 저 있는데요?
펠릭스.
<laughs> 아, 잠깐만. 하나도 안 뜨냐?
님, 님 펠릭스 있어요?
아, 하나만. 하나만.
아, 손해봤네.
아, 연계!
역시 빡빡이를 믿는 게 아니었어.
맞아.
이씨.
영계백수? 와, 와.
어,
이거 꾸밀 거야.
<laughs> 와, 한 번도 안 뜨냐?
이건 꾸밀 거야.
운이 왜 이렇게 없어요?
운빨 똥만 깨, 진짜.
운발 전만 게임.
로리가 돌리던 거 어디지? 어딘지 아시나?
로리가 돌리는 건 모르겠고요. 제가 돌리던 거는 완전 구석이라 돌리면 뭉치는 거라서.
아, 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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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자일을 할 테니 여러분은 구출을 가시길.
네.
사실 히라발 없었어요.
<laughs>
<laughs> 흥치뿡.
<laughs>
<laughs> 흥치뿡.
바라지도 않았다.
오, 뭐야, 흥치 왜 이렇게 잘함?
와우, 쉣.
<laughs> 흥치 왜 이렇게 잘함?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아니, 그 뭔가 킹받게 잘하네.
토끼가,
<laughs>
토끼가 노린다.
어이, 로리, 나의 커버를 받지 않겠나?
로리가 돌리던 건 큰 집이었습니다. 짜잔.
어이, 로리. 어이구.
아, 커버 치니까 빡쳤다.
빡쳤다, 빡쳤다.
어이, 데이비드, 죽지 않겠나? 어이, 데이비드.
죽어드렸습니다.
왜 죽어?
아, 지금 로리 치료하고 싶은데. 어이, 로리, 내 독을 받지 않겠나?
아, 나이.
나이스 하고요.
와, 갈 곳을 잃은 토끼. 갈 것을 잃은.
나이스 하고요.
아, 아셀님 완전 나이스.
아, 저기 길막하면 안 되시고요.
어우, 뭔가 조심하셔야겠는데.
아우, 나무 아주 나이스 하고요.
어이, 로리, 발전기를 돌리고 나의 독을 하사받지 않겠나?
아, 나 또 잔냥님 따라간 줄 알았다.
어이, 로리.
또, 또.
아, 아드야, 씨.
와, 다 돌렸어?
아이씨. 뭔 아드야.
아, 지렁이 캠핑에.
무슨 지렁이 캠프야.
아, 뭔 아드야.
아니, 근데, 아니, 잔냥님 왜 계속 들고 오는 것마다 못 쓰세요?
그니까요. 어제 카로마도 한 번도 못 쓰고
아이,
불쌍해.
오늘 깜빡하고 안 뺀 거 한 번 썼어.
아니 진짜 저번부터 <laughs> 아까 주사기 들고 못 쓰고. <laughs>
불쌍하다, 불쌍해.
자, 억울해서 살겠나 진짜로.
아, 로리.
괜찮아. 제가 뒤지면 오히려 좋아.
아, 뭐가 좋아요? <laughs>
좋지 않아. 좋지 않아.
아, 지렁이 캠핑 뭐냐고.
지렁이 캠핑 뭐냐고.
아, 야, 치료해줄게.
출구로 귀여워.
이쪽 출구가 나으려나?
가까운 출구 아무 데나 가요. 시간 많으니까.
아, 여기가 더 가깝겠다.
와, 드디어 하나 떴다.
아, 토끼 걸음질 치는 것 봐. 개웃기네.
너, 나 기어 나가면 너 못, 안 될 수가 없지?
진짜 하나 떴네, 하나. 개 어이없네, 진짜.
아, 고문도 없네.
어이, 토끼.
아, 토끼 뭐하냐?
포기하지 않겠나?
포기하지 않겠나?
너 그냥 뭐지? 뭐, 그냥, 그 치료하지 마! 치료하지 마! 치료하지 마! 치료하지 마! 아우.
어우, 와우.
와우.
What the fuck?
아, 나 그냥 기어 나가면 되는데, 그냥.
그니까.
그냥 문만 따주면 되는데, 로리는 왜 이렇게 무리하는 거야?
왜 무리하는 거야?
혼란의 틈탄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, 오, 아,
탄생의 목적! <laughs> 탄생의 목적!
아, 근데 저 톡방 따라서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
혼자서는 안 돼요. 그냥 나가요.
로리 왜 이렇게 무리했어?
근데 나 이거, 아,
어휴, 무슨 일이야. 사고 터졌네?
뭐야?
아이, 그냥 버리고 갈걸.
견자단이라도.
버리고 가지, 왜.
아, 기어 나가보세요.
기어나가, 기어나가.
기어 나가, 기어 나가.
기어나가, 기어나가.
그, 뭔데.
기어서 가자.
그냥 나갈 걸 그랬다.
이타심이 너무 좋아. 잔향님의 이타심이 너무 좋았어.
숨어, 숨어, 숨어. 예.
<laughs> 어림도 없죠.
<laughs>
바로 찾았죠.
예.
<laughs> 견자단이나 되라고 기도하세요.
엔티티 내 편 아니라서 절대 안 돼요.
하지만 오늘 덕후님도 개구를 갔으니까 풍이님이 견자단이 될 차례야.
엔티티님, 제가 많이 바쳤잖아요.
엔티티님.
내가 많이 바쳤잖아, 이 개새끼.
아,
아, 너무 슬프다.
이제부터 맨날 올방생일만 할 테다.
엔티티 배고파.
이제부터 맨날.
엔티티가 굶주렸다.
이제 엔티티 배고파서 이제 닙 먹는 거네.
아, 그런 거임?
예.
아이씨.
아, 근데 롤이 탄목도 아니면서 왜 무리한 거야?
맞아. 왜 무리했어?
그냥 문만 따주면 이거 토끼가 어쩔 수 없이 뜨는데 어차피 풀리는데 그거.
맞아. 맞아. 그냥 풀리.